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자신과 견줄 잠룡 후보로 박원순 서울시장을 꼽았다. 무소속으로 재선에 성공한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지난 30일 시사 안드로메다 시즌3에 출연해 지금 경쟁할 수 있는 잠룡이 있나, 잠룡을 꼽아달라는 질문을 받았다. 이에 원 지사는 박원순 시장이 좀 세 보인다. 고 망설임 없이 답했다. 이어 원 지사는 김경수 경남도지사는 어떠냐 고 묻자 개인적으로는 제 인연, 대학교 후배다 라며 벌써 20여 년 전부터 인연이 있다. 그때 당시는 김근태 의원 비서관인가 하고 있었는데 나름대로 굉장히 차분하고 예의 바르고 사려 깊은 후배였다. 며 저는 좋은 사람들이 여야 모두를 떠나서 포진해서 가야 한다고 생각한다. 그런 면에서는 기대할 수 있는 후배라고 생각한다. 고 답했다. 시사 안드 로메다 시즌3는 매주 토요일 밤 9시 20분 YTN을 통해 방송된다. 이어 자정에는 팟빵 팟캐스트에서 무편집본을 만나볼 수 있다. YTN 플러스 이은비 기자 eunbi@ytnplus.co.kr.